사람들이 얼마나 자주 너무 많이 말하고 행동이 아닌 말로 자신의 의도를 증명하려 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소음이 일상이 된 세상에서 침묵하는 능력은 진정한 힘입니다. 침묵과 내면의 집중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때때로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규율과 침묵은 성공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침묵의 힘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들리려고 애쓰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뉴스, 토론, 주변에 너무 많은 소음이 있습니다. 침묵이 당신의 가장 큰 장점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멈출 줄 알고 서두르지 않고 말하며 일어나는 일을 관찰하는 능력이 진정한 힘입니다. 중요한 회의에서 직원들이 모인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모두가 새 프로젝트에 대해 토론하고 아이디어를 내며 논쟁합니다. 한 참가자는 침묵하며 듣고 분석합니다. 결국 그는 가장 좋은 해결책을 제안합니다. 왜냐하면 차분히 생각할 시간이 있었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증명하려 하지 않고 침묵을 전략으로 선택했습니다. 당신도 자신의 삶에서 이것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나요? 생각을 가장 먼저 말하려고 하나요? 아니면 먼저 분석하고 나서 행동하는 것을 선호하나요? 당신의 삶과 일에서 침묵의 힘과 내면의 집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적어주세요. 댓글에서 침묵은 자신의 행동을 숙고하고 신중하게 판단할 시간을 제공합니다. 서두르지 않고 계획을 공유하면 분석과 관찰을 위한 더 많은 공간이 생깁니다. 관찰하고 분석함으로써 더 의식적인 한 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너무 많이 말하고 주변 사람들과 계획을 공유했던 순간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말들 후에는 기대의 압박과 비판이 자주 생깁니다. 말을 줄이면 상황에 대한 통제력을 유지하고 스스로 움직일 자유를 줍니다. 직업을 바꾸거나 자신의 사업을 시작하기로 결정했다고 상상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친구, 가족, 동료와 의도를 공유하며 그들의 의견과 조언을 듣습니다. 종종 듣는 대답은 그건 너무 위험해, 너는 못해, 그냥 지금 자리에서 있는 게 낫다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자신의 두려움을 당신의 계획에 투영합니다. 어느 순간 자신에 대한 의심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침묵을 선택하고 각자와 계획을 논의하지 않고 차분히 목표를 향해 나아갔다면 결과는 달랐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주변의 기대가 아니라 행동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계획을 공유했다가 나중에 마주친 일이 있었는지 생각해 보세요. 비판이나 오해가 당신의 기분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댓글에 비슷한 경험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극복했는지 적어주세요. 침묵은 타인의 의견과 기대에 맞서는 당신의 무기입니다. 불필요한 방해 없이 자신의 길을 가도록 도와줍니다. 이 점을 생각해 보세요. 말을 적게 할수록 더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적인 목적뿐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유용합니다. 침묵은 대화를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며 상호 이해와 신뢰의 공간을 만듭니다. 일상생활에서 이를 실천해 보세요. 일주일 동안 더 많은 침묵을 실천해 보세요. 주변 사람들과 계획이나 생각을 덜 공유하고 더 많이 관찰하세요. 이것이 당신의 결정과 사람들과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주목하세요. 나중에 댓글로 당신의 행동과 느낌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적어주세요. 두 번째 포인트는 감정 조절의 필요성입니다. 우리는 항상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며 모든 부당함이나 비판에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감정이 고조되는 순간에 상황에 대한 통제력을 잃게 됩니다. 침착함을 유지하는 능력은 진정한 예술입니다. 직장이나 가정에서 누군가가 상처 주는 말이나 부당한 비판으로 당신을 자극하려 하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그런 순간에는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침묵 속에서 움직이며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능적으로 반응하여 논쟁에 들어가 자신의 옳음을 증명하려는 순간이 옵니다. 하지만 다르게 행동하기로 결정하고 침묵을 지키며 감정을 진정시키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것은 갈등을 피하고 존엄성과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신은 보통 어떻게 반응하나요? 침착함을 유지하나요? 아니면 감정이 앞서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감정 조절은 지혜와 내면의 힘의 열쇠입니다. 스토아 학파는 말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는 자가 자신의 삶을 다스린다. 분노, 원한 또는 두려움이 당신의 행동을 지배하지 않도록 할 때 당신은 내면의 평화와 힘을 유지합니다. 이것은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기술입니다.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누군가 대중교통에서 당신을 건드리거나 불쾌한 말을 했습니다. 당신의 심장은 빨리 뛰기 시작하고 분노가 올라오며 응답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당신이 침묵하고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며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피하고 아마도 도발이 주목받을 가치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말이죠. 줄을 서 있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누군가가 매우 급하다며 앞으로 새치기를 하려 합니다. 첫 반응은 원한과 짜증입니다. 당신은 왜 그의 시간이 내 시간보다 더 중요한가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침착함을 유지하고 반응하지 않으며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다면 말이죠. 도발자는 격렬한 반응을 기다립니다. 당신의 침묵은 그에게서 통제력과 힘을 빼앗습니다. 감정을 관리하세요. 당신의 삶을 관리하세요. 감정이 앞서서 후회했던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다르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댓글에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아마도 당신의 경험이 다른 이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반응하지 않기로 선택할 때 당신은 갈등을 피하고 힘을 발휘합니다.
사람들은 기대한 것을 얻고 당신은 상황 위에 서서 감정을 통제합니다. 감정 통제는 전략적으로 행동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때로는 침묵이 최고의 답변입니다. 그것은 생각할 시간을 주고 상황을 넓게 보고 올바른 길을 선택하게 합니다. 즉시 감정에 굴복하면 나중에 후회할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잠시 멈추고 즉각 반응하지 말고 감정이 가라앉도록 해보세요. 잠시 멈춤이 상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보세요. 댓글에 이런 접근법이 도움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 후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적어주세요. 세 번째 포인트는 행동이 말보다 강하다는 것입니다. 침묵을 선택하면 당신의 행동이 대신 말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다음 행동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당신 주위의 신비로움과 존경의 분위기를 만듭니다. 말을 많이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을 몇 번이나 본 적이 있나요? 말은 진보의 환상을 만들지만 실제로는 결과를 가져오지 않습니다. 행동이 인식과 결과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상상해 보세요. 새로운 삶, 운동, 사업 또는 새로운 취미의 시작에 대해 모두에게 이야기하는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그는 기꺼이 자신의 계획을 나누지만 시간이 지나도 변화가 없습니다. 그가 진척 상황에 대해 물을 때마다 그는 변명을 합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월요일부터 시작할게요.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어요. 결국 말은 공허해집니다. 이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한 걸음씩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다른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어느 날 모두가 그의 성공을 알아차리지만 어떻게 이루었는지는 모릅니다. 그는 말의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행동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하나요? 주변 사람들과 계획을 나누는 것, 아니면 결과가 말할 때까지 조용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과 경험을 적어주세요. 계획에 대해 너무 많이 말하면 성취의 환상을 만듭니다. 뇌는 논의를 과제의 일부 수행으로 인식합니다. 이것은 행동 동기를 감소시킵니다. 조용히 행동할 때 에너지는 실제 행동을 위해 보존됩니다. 주변 사람들의 의견과 기대가 덜 방해가 됩니다. 몇 년 동안 책을 쓸 계획이라고 모두에게 이야기하는 학생을 상상해 보세요. 그는 아이디어를 논의하고 미래의 성공에 대한 생각을 나누지만 자신의 계획에 대해 말하지 않지만 매일 아침 몇 시간씩 책 작업에 전념하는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수년 후 책이 출간되고 모두가 놀랍니다. 사람들은 그가 어떻게 그것을 이루었는지 놀랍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그는 말을 적게 하고 행동을 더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은 계획에 대해 말만 하고 실행하지 않은 적이 있나요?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실현하지 못하게 한 것은 무엇이었나요? 댓글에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아마도 이것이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습관을 돌아보고 행동 방식을 바꾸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동은 침묵 속에서 말하는 성공의 언어입니다.
외부 의견에 흔들리지 말고 차분히 목표를 향해 일하면 결과가 스스로 말해줄 것입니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정상에 오른 위대한 사람들을 기억하세요. 성공은 헛된 약속이 아니라 노력과 행동 위에 세워집니다. 계획은 자신만 간직하고 성공에 가까워지는 중요한 단계에 집중하세요. 댓글에 여러분의 접근 방식이 어떻게 변했는지 적어주세요. 세상은 소음으로 가득 차 있고 모두가 들리길 원합니다. 하지만 조용히 움직일 줄 아는 사람들이 더 많이 성취하고 더 강하게 주목받습니다. 말을 적게 할수록 행동은 더 강해집니다. 침묵은 성공과 내면의 평화를 향한 길에서 여러분의 동맹입니다. 더 많이 할수록 진정 중요한 행동에 에너지를 더 많이 보존할 수 있습니다. 침묵은 약함이 아니라 강함입니다. 침묵의 힘은 집중하고 감정을 통제하며 외부 소음에 방해받지 않고 조용하고 확신 있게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능력입니다. 당신의 행동은 당신의 진짜 얼굴이며 행동이 당신을 대신해 말할 때 아무도 그것을 무시하거나 과소평가할 수 없습니다. 당신에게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빈 말인가요? 아니면 진짜 행동인가요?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요? 계획을 공유할 것인가요? 아니면 조용히 행동을 시작할 것인가요? 생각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이것이 당신의 새로운 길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침묵은 위대한 성취를 위한 황금입니다. 조용히 나아갈 때 당신은 위대한 성취를 위한 공간을 남기며 당신의 행동이 당신을 대신해 말할 기회를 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고 유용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텔레그램 채널에 가입하세요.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당신의 행동이 성공을 위한 가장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러니 조용히 앞으로 나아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이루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